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수업 시작 전에 이 영상은 아카데미소프트 컴기초 꿈트리 교재를 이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예제 파일은 아카데미소프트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세요. 챕터 십구 코딩 초보 탈출하기. 학습 목표는 코딩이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마인크래프트 코딩을 해봅니다. 우리 친구들 마인크래프트 좋아하죠? 선생님이랑 오늘 재미있는 수업 해볼게요. 자, 교재 백사 쪽입니다. 배울 내용 미리 보기. 요즘 코딩 코딩 하던데 혹시 코딩이 뭔지 알아? 코를 파면서 뒹굴뒹굴 하는 거? 코딩? <laughs> 요렇게 말이지. <laughs> 자, 나는 유치원을 졸업했고 어엿한 초등학생이 되었으니 이런 일로 화를 내지 않는다. <laughs> 아우, 정, 장난 그만하고 똑바로 대답해 주겠니? 그러네. 사실 나도 잘 몰라. 박사님께 여쭤볼까? 동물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사람이 모르는 것과 같이 컴퓨터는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대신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작업을 바로 코딩이라고 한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어, 그게 바로 코딩이래요. 자, 창의력 플러스. 컴퓨터에게 어떠한 작업을 시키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코딩 프로그램, 컴퓨터 언어를 이용하여 컴퓨터에게 원하는 작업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아래 문제의 정답을 찾아보고 컴퓨터는 어떻게 문제를 처리할지 생각해 보세요. 손을 씻는 순서인데 우리 친구들이 자, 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세균이 묻어있는 손에 물을 묻힌대요. 그러면 몇 번일까요? 세균이 묻어있는 손이니까 요게 세균이 좀 묻어있는 것 같죠? 그죠? 자, 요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 비누를 사용하여 손바닥에 거품을 내요. 자, 요게 이 번. 비누를 내서 손, 손바닥에 거품 내고 있죠? 이 번. 손톱 사이에 끼어 있는 먼지를 제거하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순서대로 한번 문제 풀, 풀어볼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이제 손깍지 끼는 거, 손바닥 부비는 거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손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 칠 번은 어, 바람으로 말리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팔 번 다시 한번 수건으로 깨끗하게 씻으면 완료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요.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동물들을 나열한다면 비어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될 동물은 누가 있니에요. 간단하게 그려보래요.
자, 우리 친구들 반복되는 거 한번 잘 찾아보면 돼요. 토끼, 판다, 곰돌이, 개구리, 고양이. 그 다음 뭘까요? 그 다음 거북이가 왔어요. 그 다음 고, 호랑이, 여우, 오리. 그 다음 또 뭐가 올까요? 여기 뭐가 올까요? 우리 친구들? 자, 일단 판다 앞에, 여기 판다 앞에 있는 친구를 찾아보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문제 풀어보면 선생님 답을 맞춰줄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원숭이가 와요. 자, 거북이 앞에 누가 왔어요? 여기 거북이 앞에 원숭이. 그다음 판다 앞에는 여기 토끼가 왔죠. 토끼. 그다음 토끼 앞에는 또 누가 있을까요? 여기 토끼 앞에 오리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의 미션 마인크래프트 앱 설치하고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은 로컬 디스크 D 드라이브 윈도우 십구 일차에 엠씨 코딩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주시고요. 자, 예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자, Next, Next, Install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자, 피니시 버튼 누르면 끝나요. 액세스 허용을 눌러주고요.
My name is Jens Bergensten, but I'm better known as Jeb. I'm the lead developer of Minecraft here at Mojang Stockholm.
자, 이 영상은 봐도 되고 안 봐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선생님은 X 할게요. 자, 스티브와 알렉스가 있는데 어떤 걸로 할 건지 선택을 하고요. 선생님 스티브 했어요. 자, 화면 크게 해주고요. 자, 두 번째 앞으로 이동 명령을 더해서 양에게 도달하세요. 자, 확인. 자, 여기서 양한테 가는 건가 봐요. 하나, 둘. 자, 일단 선생님이 두 개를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 버튼을 누르면은 양한테 가게 되겠죠. 다시 플레이 눌러서 다시 해도 되고요. 계속하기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돼요. 나무는 매우 중요한 자원입니다. 나무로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지요. 나무로 걸어간 후 블록 부수기 명령을 이용해 나무를 베어내래요. 자, 그러면 나무로 먼저 가야 되겠네요. 나무가 여기 있어요. 나무가 여기 앞에 있죠? 위로 두 번 갔네요. 그죠? 앞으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가고, 그 다음에 블록 부수기를 한번 해보래요. 자, 실행 버튼 누를게요. 자, 그러면 나무를 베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일 단계부터 여기 끝까지 계속하기 눌러서 깨주면 됩니다. 양털 깎기 시간이에요. 두 마리 양에게서 양털을 채집하려면 털 깎기 명령을 사용하세요. 자, 확인 버튼 눌러주고요. 자, 일단 양한테 가야 돼. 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 양한테 가서 털을 먼저 깎아줘야 돼요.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실행.
자, 털을 깎았는데 다시 두 마리 양을 다 하래요. 자, 선생님은 한 마리만 깎았죠. 그쵸? 그럼 요, 지금 요 상태에서 자, 왼쪽으로 돌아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돌아야 될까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겠죠. 자, 그럼 오른쪽으로 한 다음에 앞으로 한 번 가서 털을 한 번 더 깎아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다시 실행. 자, 양 두 마리를 털을 깎아줬어요. 계속하기. 해가 지기 전에 집을 지어야 해요. 집을 지으려면 나무가 많이 필요하죠. 나무 세 그루를 모두 베세요. 자, 나무가 어디 있어요? 요렇게 세 그루가 있죠. 여기 되어 있는 부분을 실행을 한번 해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어서 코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 두 번 가야 되겠죠? 자, 앞으로 한 번, 두 번 가서 블록 부시기 하고 다시 왼쪽으로 돌아야 되겠죠. 왼쪽으로 돌고 또 앞으로 몇 칸 가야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세 번 가야 되겠네요. 자, 세 번 간 다음에 다음에 부수기 하면 돼요. 자, 근데 해볼까요? 실행. 자, 이렇게 해서 사 단계도 완료가 되었어요. 자, 계속하기. 자, 이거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X 할게요. 자, 모든 집은 벽을 짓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놓기, 앞으로 이동 명령을 반복문 쓰네요. 자, 집 첫 번째 부분 지워보래요.
자, 반복 구문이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해야 되는데 앞으로 네 번. 자, 아까는 우리 친구들이 순차, 순서대로 앞으로 이동을 네 번을 드래그해서 넣었지만은 반복 구문을 이용해서 한 번만 넣어서 네 번 반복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실행을 했더니 네 번 이동했죠. 잘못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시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벽을 지으려면 흙 외곽선에 블록을 놓으세요. 분홍색 반복하기 명령은 그 안에 놓여진 블록 놓기, 앞으로 이동을 같은 명령을 실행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음, 판자 나무 놓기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는 여기 위, 위치를 바꿔야 되겠네요. 그죠? 놓기를 한 다음에 앞으로 이동, 놓기를 먼저 하고 앞으로 이동하면은 그 판자 안에 네 개가 다 들어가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다음 거 풀어보세요. 자, 일단 우리 친구들 여기 이제 집을 짓는 건데 쉬움, 보통, 어려움이 있어요. 일단 처음부터 어려운 거 하면 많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쉬운 버튼 눌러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
어, 여러분이 원하는 재료를 이용해서 나머지를 완성하래요. 자, 일단 여기 어떤 건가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거를 몇 번 반복하면 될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세, 세 번 반복해라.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 자, 집이 완성됐어요. 침대가 하나 있네요. 그죠? <laughs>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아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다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계속하기. 미리 계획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양쪽에 작물을 심으면 나중에 배가 고프지 않아요. 자, 양쪽에 작물을 심어보래요. 그러면 앞으로 한번 작물 심기, 앞으로 한번 작물 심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해볼게요. 다시. 작물을 심으면서 가는 거죠. 앞으로 가고 심고, 앞으로 가고 심고 이렇게. 됐어요? 작물이 자라고 있네요. 어, 그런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도 심어야 되나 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이제 돌아서 앞으로 두 번 가볼까? 여기 물인데 건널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앞으로 두 번 가봐. 어, 물속에 빠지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여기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물속에 안 빠지게. 그러면은 앞으로 한 번 더 가고 나서 돌아야 되겠네요. 그죠? 앞으로 한 번 더 가서 돌고 하나 두 번 더 가서 또 돌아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 반복문 한번 써볼까요? 두 번 정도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돌, 앞으로 가서 돌고 앞으로 두 번 가서 돌고. 자, 마지막에는 여섯 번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섯 개. 자, 이번엔 성공할 것 같아요. 음, 성공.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시간 관계상 다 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계속하기 눌러서 우리 친구들이 팔 단계부터 나머지 끝까지 다 깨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크리퍼와 마주치는 건 좋지 않습니다. 크리퍼를 조심스럽게 지나쳐서 안전한 집에 도착하세요. 자, 얘가 크리퍼인데 크리퍼를 를 부딪히지 않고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서 여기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반복 구문 써서 한번 잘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단계 모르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쓰리디 큐브로 캐릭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쓰리디 큐브를 이용해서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를 만들어 본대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정말 재미난 수업 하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좋아요, 댓글은 선생님한테 힘이 돼요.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방과후 유컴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